빨리 하고 또 밥 먹으러 갑시다. 예, 밥은 먹고 해야죠.
명예롭게 싸우리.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여기서는 예, 아르거스를 집어넣는 게 좋죠. 일단은 상대가 씹서기 때문에 아르거스 타이밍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잠깐만요. 여기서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분이 뭘 집어넣었죠 지금? 임프 폭발을 한 장 들고 가볼만 했거든요. 예. 근데 결과적으로는 갈아서 더 잘 됐어요. 예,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는 1턴에 방랑자 올라가고 불안 있는 거 보니까 미드가 크게 그냥 위니 흑마 같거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기서는 그냥 이제 여기서는 이게 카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1코, 2코에 딱 나오는데 2코에서 알을 내는 사람이 있고 단검을 내는 사람이 있고 행상인을 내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취향이에요. 취향인데 만약에 압도가 손에 있다면 이 상황에서는 알이 좋아요. 만약에 손에 압도나 하사관이 있다면 이 상황에서는 알이 더 좋아요. 근데 지금 손에 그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여기서 알을 나간다라는 거는 혹시나 아르거스가 있으면은 아르거스가 있어도 알 정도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솔직히 얘기하면 동전을 지금 쓰기보다는 저는 그냥 단검을 내는 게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단검을 내는 게 좋고 단검을 내고 이걸 하나 잡아놓는 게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이분이 지금 동전을 쓰고 불안을 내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다음 턴에 행상인이 나가서 이거 카드를 두 장을 볼 생각이거든요. 지금 진짜 딱 그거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이거 어둠의 행상인 딱 나가서 그 발견 효과를 두 번을 보겠다 라는 굉장히 이제 욕심이 눈에 보이는 그런 플레이죠. 근데 나쁘지 않아요. 그 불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빨리 내버리는 게 좋거든요. 스탯이 좋기 때문에. 근데 상대는 용을 쓰는 용기사 정도 되고 여기서는 압도 한 장 잡고 여기서 뭐 아무거나 잡아도 상관이 없겠네요.
원하는 게
사실 화염임프를 잡아도 되고 공허방랑자를 잡아도 되는데 손에 공허방랑자가 한 장 있기 때문에 저는 화염임프 쪽을 좀 선택하고 갔거든요. 손에 혹시나 임프 폭발이 있었으면은 저는 성모래를 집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그냥 화염임프를 잡고 필드 D를 조금 더 필드의 힘을 좀 더 싣는 쪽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게 너무
예.
어쨌든 다음 턴에 단검, 공허방랑자, 뭐 화염인포 정도 나가면은 예, 뭐 필드가 어느 정도 굳건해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고민할 필요 없이 화염인포를 잡는 쪽이 좋죠.
뭐가 좋을까? 시간이 별로 없어.
어쨌든 다음 턴부터 성기사가 그 신성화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신성화를 생각해보면은 예, 방랑자도 나쁘진 않긴 한데 저걸 잡고 싶을 거예요. 불안을 잡고 싶거든요, 일단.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아, 밥 먹는 사이에 내 거 끝났잖아. 예, 끝났습니다. 예. 압도가 두 장이고 여기서는 그냥 단검이랑 알을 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서 올빼미는 아무 그게 없어요. 올빼미는 아무 이득이 없고, 이거 만약에 올빼미 써봤자 2, 4밖에 안 돼, 2, 4, 2, 4인데 아무 쓸모가 없고, 여기서 복규를 여기다 써버렸는데 이건 뭐 할 게 없거든요. 그냥 여기서는 그냥 단검 나가고 알 낸 다음에 단검이 한 개를 뿅 쏘는 걸 보고 난 다음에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단검이 여기에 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일단은 어디에 써도 다 좋긴 한데, 단검이 만약 이걸 맞추면 이걸로 그냥 정리하고 이렇게 이렇게 쳐버리면은 불안이 한 턴 더 살거든요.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 알이 미리 나가놓음을 해서 지금 압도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압도를 하나 발라가지고 이렇게 처리할 수 있거든요. 아니면 다른 게 나온다든지 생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5턴이기 때문에 거운날개 타락자가 나오게 돼도 체력이 4기 때문에 알을 하나 올려놓고 압도 한 방이면 정리가 되거든요. 예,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는 단검 알이 제일 좋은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근데 이번에 선택은 영능을 쓰고 알을 올리거나 단검을 올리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겠죠. 예. 압도를 지금 쓸 생각한다. 이게 굉장히 엄한 생각입니다. 여기서는 고민할 게 별로 없거든요, 사실. 이게 위니 흑마가 약간 어그로되기 때문에 이렇게 고민을 많이 안 해도 돼요. 마음가대로 쭉쭉쭉 쭉쭉쭉 하면 되는데 고민이 굉장히 많으시죠. 좋잖아요.
나는 검은 날개.
겁나게 타락자가 났고 여기서 1, 2가 정리를 당하게 되면은 인성이 남겠죠. 단검을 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여기서는 다시 한번 단검, 공허방랑자, 화염인포에 압도나 발라가지고 오사를 잡는 게 제일 좋죠. 단검 나가고 압도를 발라서 오사를 먼저 쳐보고, 그렇죠. 이거 괜찮죠. 어차피 단검이 이제 나갔을 때 오사를 맞춰버리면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하나 맞추고 화염인포 나가고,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 깔끔해요. 예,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어요. 예, 이렇게 되면 다음 턴에 압도 누가가미가 가능하거든요. 일단 용기사기 때문에 용기사에는 아르거스 같은 게 안 들어가요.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보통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약간 압도 수호병 내가지고 약간 좀 빨리 달리는 방법이 있는데, 하사관이 나와서 약간 고민이 될 거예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하사관을 쓰겠죠. 예, 거기다 쓰기보다는
나가 싸워라 머저리들아.
굉장히 한번 되새겨 볼 필요가 있거든요. 제가 플레이를 천천히 하라는 이유는 여기서 올빼미를 얘한테 써버리면 얘가 다시 4사가 되거든요. 4사가 되고 얘로 얘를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 그냥 압도 누가가미를 써도 될 것 같은데 올빼미가 나가면 일단 그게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올빼미를 내보고 단검의 방향을 본 다음에 하사관을 내고 하사관을 여기나 여기 하사관을 단검에 거는 게 좋겠죠? 체력 1 남은 거를 이제 단검으로 정리하기보다는 똑같이 3이지만 능력이 없는 화염인프로 잡는 게 훨씬 좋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단검의 방향을 본 다음에 얘가 살아남으면 얘로 뭐 얘를 잡는다든지 아니면 무시하고 그냥 본체를 친다든지, 얘는 하사관이 걸려서 5, 2가 되니까 뭐 이렇게 친다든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다 침묵을 걸어서 4, 4를 만든 다음에 3, 2로 이거를 잡고 단검의 두 발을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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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뼈뼈 맞출 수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일 좋은 방법은 여기서 3, 2 치고 3, 2로 먼저 이걸 잡아놓고 올빼미 나가서 이걸로 침묵을 걸어서 4, 4를 만든 다음에 단검 날아가는 거 보고 뭐 여기나 여기나 맞는 걸 보고 확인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하사관을 낸다든지 어쩐다든지, 만약에 단검 여기를 맞춘다면은 그냥 다시 하사관을 내서 다 본체를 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아마. 예, 그 방법이 제일 깔끔하겠네요. 근데 이번은 그냥 여기서 하사관을 먼저 내버리겠죠.
싸워라 머저리들아.
이러고 저 3-3을 잡을 거예요. 3-3을 잡을 거고 또 당겨보고 늑대까지 나가보겠죠. 3-3으로 저렇게 잡는 게 낫죠. 신성화를 생각해보면은 여기서 4-4는 그냥 본체를 치고 3-2로 1-2를 잡는 게 좋거든요. 안 잡고 넘어가도 상관은 없다. 그러는 거. 예, 예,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예. 좀 있으면 밥 먹을 시간인데, 예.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알았다.
한두 분씩 오시네요. 사람은 늘어가는데, 안녕하세요라는 말은 늘어가는데 사람은 똑같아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기서는 다른 이유가 없거든요. 다른 이유가 없고, 솔직히 얘기하면은 지금도 괜찮아요. 이거 올빼미 쓰고 얘 잡고 얘 맞추면은 그냥 달리고, 아니면은 그냥 탭 한 번 더 해보는 것도 괜찮거든요. 근데 일단 여기서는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탭을 먼저 눌러본 다음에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 탭하고 나온 카드를 보고 난 다음에 생각을 하는 게 제일 낫겠죠. 일단 그러면은 이분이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탭을 하고 나온 카드가 행상인이야. 압도를 여기 건다고요? 예, 행상이 나왔는데 이거 압도, 이분은 이게 침묵을 하면 이게 침묵이 풀려서 4-4가 된다는 걸, 예, 잘 모르시나 보네요. 예, 압도를 여기다 걸다니 굉장히 아깝죠. 여기서는 먼저 이거 압도를 먼저 여기 써볼 게 아니고 행상인을 일단 먼저 내보고 난 다음에 무슨 카드가 발견이 되는지를 보고 올빼미로 요거를 침묵시켜서 얘를 잡고 뭐 그 사이에 단거 뭐 얘를 뭐 한 대 맞추겠죠. 예, 그 다음에 뭐 이게 공허의 그분이 나간다든지 그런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압도를 일단 발라버린다는 게 조금 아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도 욕심이에요. 결국적으로는 잡아먹는다는 거. 왜냐면 이게 용기사기 때문에 나이사가 있을 확률이 좀 있거든요.
그대의 용기 시험해 보겠습니다.
응, 법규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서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사실. 아까 그거 압도 아꼈으면은 좀 괜찮을 법 했거든요.
원하는 게
축구도 나왔고, 예, 행상인을 먼저 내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 누가가미가 계속 타이밍이 밀리거든요. 누가가미가 좀 빨리 나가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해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허의 괴물도 아껴놨으면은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사실 아까 6턴에서 누가가미가 또 누가가미가 했으면은 아마 지금 게임이 끝났을 거예요. 일단 힐보스 쓰고 넘어갔는데 일단 상황 자체는 흑마한테 굉장히 좋거든요. 일단 여기서는 탭을 한번 아마 더 해볼 거예요. 지금 딱히 뭔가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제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저기다 침묵을 걸지 말지를 고민하거든요, 지금. 근데 침묵을 안 걸면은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3, 6에다가 아마 침묵을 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네요. 사실 뭐 딱히 방법이 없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그냥 누가가미가 나가도 되고 그냥 여기서 안전하게 그냥 인프 두목에 하나 꼬라박고 저는 여기서 드로우를 볼 줄 알았거든요. 그냥 2만 하나 받고 축구로 드로우를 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 축구를 아껴버렸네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게 계속 킬각이 멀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계속 킬각이 멀어져요. 지금 흑마가 유리했던 시점이 지금 뺏기고 있는 이 상황에 지금은 아르거스가 나왔거든요. 굉장히 좋죠. 그래서 아르거스를 내고
내 다음 캐릭 아르거스.
알로 치고 3호 치고 죽고 쓰고 죽고 쓰고 임프 폭발 쓰는 게 낫죠? 예, 안 쓰죠. 그리고 후드로우. 드로우 안 보네요. 예, 후드로우를 굉장히 의식하신 분이에요. 예. 근데 이거 드로우를 한 장 보는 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흑마법사.
이제 드로우를 봤을 때 파수병 같은 것만 안 나오면은 굉장히 좋은 상황이었는데 일단 여기서 킬각을 볼 수 있거든요, 지금.
마법을 가지고 장난을 쳐서야 쓰나.
근데 성기사가 그렇게 순순히 죽어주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2, 3으로 굉장히 정리를 많이 하는 거예요. 이게 압도가 아까 한 장 있었으면 지금 킬각이었는데 압도를 너무 허무하게 써버리는 바람에 4-4로 정리하겠죠. 예, 굉장히 이제 운에 맡긴 판단인데 이거 근데 제가 지금 딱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이거 만약에 정리를 한번 했잖아요. 정리를 한번 했는데 정리를 할 거면 확실하게 정리를 하세요. 특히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왕축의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왕축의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아싸리 정리할 거면 정리를 다 하고 정리를 안 할 거면 정리를 안 하는 게 맞아요. 아싸리 무시할 거면 무시하고. 일단 여기서 이제 무시하는 타이밍인데 이걸 잡았잖아요. 지금 아마 생각에는 임프 폭발 쓰고 이거 두 개 다 꼬라박을 생각이었던 것 같거든요. 보니까. 근데 의도치 않게 여기서 4데미 뜸으로 해서 얘를 살릴 수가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플레이를 안 한 건데 지금 여기서 4뎀이 떠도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닌 게 뭐냐면은 얘 두 개 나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얘로 얘를 쳐버리면 이거 두 개 중에 하나가 못 나가거든요. 그럼 그렇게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나갈 수 있는 공간이 한 공간 자리가 한 자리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걸 잡고 이걸 치고 누가 감히 지금 나가서 이렇게 치는 방법이 있는데 이 플레이가 결과적으로 안 좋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 평성화가 한 장도 안 빠졌단 말이에요. 평성화가 한 장도 안 빠졌기 때문에 여기선 그냥 노움만 내고 신성화를 맞아도 2뎀을 줄 수 있게끔 노움만 내고 본체를 치는 게 나쁜 선택은 아니죠. 근데 웬만하면은 그 성기사의 킬각을 본 다음에 정리하는 게 더 좋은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왕축 같은 거 생각해보면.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하나 치고 노음 파수병 나가서 딜을 빡세게 주는 방법이 있거든요. 일단 빡세게 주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 파수병 쳐놓으면은 체력이 5대죠. 평성화 맞아도 그 성기사 체력이 3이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평성화를 다분히 의식한 플레이였는데 이 플레이가 굉장히 이제 안 좋은 플레이가 돼버렸죠. 일단은 신성화가 나오지도 않았고 평등이 나오지도 않았고, 왜냐면 지금 필드를 확실하게 쓸어버리려면은 평등이나 신성화를 써야 되는데 그 앞에 타이밍이 충분히 있었거든요. 성기사가 신성화를 쓸 타이밍이 충분히 많이 나왔는데도 신성화를 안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파수병이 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굉장히 아끼고 있죠. 만약 이 다음 드로우에서 파수병이나 이렇게 붐이 나와버리면은 파수병 타이밍이 계속 밀리거든요.
고맙다.
근데 끝났죠? 굉장히 인성을 보니까 착한 인성을 볼 수 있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성기사가 막 신축 같은 거 있었으면은 이 상황에서 흑마법사는 거의 이제 그냥 질질 끌려다니다가 지는 시나리오였는데, 만약에 미드 성기사였으면은 흑마법사가 충분히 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게 파멸의 수호병이 한 번 못 나가면은 계속 밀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의 플레이에서 딱 하나를 고쳐야 된다면 이 과감한 그 파멸의 수호병이 나가는 타이밍 같은 거를 조금 더 과감하게 잡을 필요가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자신이 필드가 우세한 상황에서 굳히기를 들어갈 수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러지 않았다는 거. 예, 딱 그런 것도 있죠. 여기서도 좀 다르게 생각해보면 지금 이 상황에서 굳이 생전을 안 쓰고 사실 그냥 그 올빼미 내고 누가감이 나갈 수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예. 그게 좀 아쉽네요. 예. 딱 그 정도가 좀 아쉽긴 한데, 여기서도 만약에 여기서 무작정 이렇게 잡아먹을 게 아니고 일단은 이 상황에서 이 그 행상에 먼저 딱 써보고 난 다음에 좀 생각을 해봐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예. 어쨌든 뭐 이기셨으니까 예. 예, 뭐 별 탈은 없었네요. 예, 굉장히 다행이지만 딱 그 정도 경우의 수가 좀 더 있었다 라는 정도 알고 계시면 다음에 충분히 좀 써먹을 수 있겠죠. 아마 이분은 여기서 이 올빼미 침묵이 이게 이 법규의 그 공격력 1 만들어주는 거를 예, 그 해제를 한다는 생각을 좀 못하셨던 것 같아요. 야, 딱 그 정도만 알고 계셔도 조금 더 좀 유도리 있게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으셨다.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서 네, 이번 시간 또 맞춰보죠. 예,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